만약에 남편이랑 그 여자랑 스킨십 하는 사진이 있는 경우에는 위자료 액수가 어느 정도 나올까?
스킨십 하는 사진 등 명확한 증거가 있다면 위자료 청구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. 위자료 액수는 사안의 구체적인 상황, 혼인기간, 부정행위의 정도 등에 따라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 정도까지 인정되기도 해. 정확한 액수는 구체적인 사정을 고려해서 법원이 결정하게 돼.
야, 아니, 그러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이지. 1억, <laughs> 억대를 주겠니? 너 하나만한 말을 하고 있어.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을 좀 해줘봐. 이런 방금 말한 케이스라면 위자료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? 네 판단으로는.
보통 이런 케이스에서는 수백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가 일반적이야.
좀 좁혔다.
하지만 정확한 금액은 법원이 여러 요소를 고려해서 결정하니까 변호사와 상의하면서 현실적인 기대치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 그리고,
어, 남편이랑 그 여자랑 하루에 한두 번씩 통화도 하고 만난 기간은 한 3년 정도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?